안녕하세요. 차트뼈 때리는 깔깔이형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많이 쓰는 지표 MACD를 정리해 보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골든 데드 크로스만으로 매매하시는데 잘 맞을 때도 있겠지만 실패하는 경우도 많을 겁니다. 오늘은 그 이유까지 포함해서 제대로 쓰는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MACD는 만든 이유, 구조만 이해해도 매매에 아주 큰 도움이 되기에 오늘은 원론적인 부분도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. MACD는 1970년대 미국의 기술적 분석가 제럴드 아펠이 만든 지표입니다. MACD는 이동평균 교차 신호가 늦게 잡히는 한계를 보완하고 추세의 힘, 변화가 붙는 구간을 더 빨리 포착하려는 목적으로 추세 변화에 빠르게 반응할 수 있는 지수 이동평균을 이용하여 만들어졌습니다. MACD의 구조는 MACD선, 시그널선, 히스토그램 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영선의 의미만 잘 이해하시면 됩니다. 먼저 MACD선입니다. MACD선은 12지수 이동평균과 26지수 이동평균의 차이를 선으로 나타낸 것입니다. 현재 MACD선이 0선 위에 있다. 그건 12지수 이동평균과 26지수 이동평균이 같다라는 뜻이고, 상승 돌파하고 있다는 건 골든크로스, 하락 돌파하고 있다는 건 데드크로스를 나타냅니다. 이걸로 알 수 있는 건 MACD선이 0선 위에 있다는 건 12지수 이동평균이 26지수 이동평균 위에 있는 정배열 상태라는 뜻이고, 아래에 있다면 현재 역배열 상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. 다음 시그널선입니다. 시그널선은 MACD선의 9일간의 움직임을 지수평탄화한 선입니다. 즉 MACD선을 부드럽게 정리해주는 기준선입니다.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MACD 골든크로스 매매가 MACD선이 이 시그널선을 상승 돌파할 때입니다. 다음은 히스토그램입니다. 히스토그램은 MACD선에서 시그널선을 뺀 값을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. 그래서 히스토그램이 0이 되는 지점은 MACD선과 시그널선이 같은 값이 되는 지점, 즉 교차하는 순간입니다. 교차 후 히스토그램이 커지면 힘이 붙고 있구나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이제 MACD를 다 이해했으니 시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방식인 MACD 시그널선의 골든크로스 매매부터 검증해 보겠습니다. 보이는 차트에서 현재 MACD선과 시그널의 골든크로스 매수해 보겠습니다. 아주 정확한 타이밍에 진입하여 큰 상승을 보여줍니다. 다음 사례 보겠습니다. 좀 전과 같은 MACD선과 시그널선의 골든크로스 상태입니다. 진입해 보겠습니다.
똑같은 골든크로스에서 매수했는데 얼마 가지 못하고 크게 하락해버리고 맙니다. 만약에 매수했다면 큰 손실을 피할 수 없었겠죠. 자, 똑같은 골든크로스인데 왜 결과가 갈릴까요? 이제부터 그 이유를 정리하겠습니다. 가장 큰 이유는 현재의 큰 추세입니다. MACD는 횡보 추세일 때 우리가 아는 골든크로스 매수, 데드크로스 매도가 잘 맞는 지표입니다. 상승 추세일 때는 골든크로스 진입은 잘 맞지만 데드크로스 매도 시 이후에 나타나는 큰 상승을 놓쳐버릴 수 있습니다. 하락 추세일 때 골든크로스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차트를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. 현재 큰 상승 중인 추세입니다. 골든크로스 매수, 상승, 골든크로스 매수, 상승. 다만 데드크로스 때 매도를 했다면 이후에 발생하는 큰 상승은 가질 수 없었을 겁니다. 다음은 횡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횡보 시에는 골든크로스 매수, 데드크로스 매도, 골든크로스 매수, 데드크로스 매도. 우리가 알고 있는 골든크로스 매수와 데드크로스의 매도가 가장 잘 맞는 구간입니다. 하락 추세일 때 보겠습니다. 하락 추세일 때는 골든크로스 매수, 하지만 상승 없이 계속 하락했고요. 골든크로스 또 하락. 하락 추세에서는 골든크로스가 의미가 없습니다. 세상 어디에도 무조건 성공하는 매매법은 없습니다. 다만 좀 더 안전하고 승률이 높아지게끔 지표를 사용하는 거죠. MACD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부터 MACD 지표 매매의 제대로 된 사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영선입니다. 매수를 고려할 때 영선 위에서 발생하는 골든크로스 위주로, 매도나 숏은 영선 아래에서 데드크로스 위주로 보세요. 영선 아래에 있다면 골든크로스가 영선에 아주 가까운 상태가 아니라면 급하게 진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큰 상승은 영선 위에서 발생합니다. 두 번째, 히스토그램 확장입니다. 교차만 보지 말고 교차 이후 히스토그램이 확장되는지를 봅니다. 확장되면 힘이 붙는 거고, 확장되지 않으면 신호는 발생했지만 힘이 약하다는 뜻입니다. 세 번째, divergence입니다. 가격이 고점을 높이는데 MACD는 고점을 못 높이면 힘이 빠지는 신호, 일반 약세 divergence입니다. 일부 정리나 매도를 고려합니다. 반대로 가격이 저점을 낮췄는데 MACD는 저점을 높인다면 일반 강세 divergence로 진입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 MACD는 정말 신뢰도 높고 좋은 지표입니다. 다만 무지성 시그널 매매보다 이해하고 사용하면 훨씬 좋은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진입 전 최소 이 순서대로 체크해보세요. 먼저 차트의 큰 추세를 확인하세요. MACD는 12, 26 지수 이동 평균으로 만들어지기에 큰 추세는 보기 어렵습니다. 큰 추세를 보시고 상승이나 횡보 추세라면 MACD가 영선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확인하세요. 그 다음 영선 위에서 골든크로스가 발생했는지, 히스토그램은 확장되는지, divergence 경고가 없는지 순서대로 확인하세요. 매매가 쉬워지실 겁니다. 반대로 하락 추세일 경우에는 섣부른 저점 잡기 매매보다는 관망을 추천드립니다. 이 영상 하나로 MACD를 제대로 보고 사용하여 좋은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알고 싶은 지표가 있다거나 궁금한 매매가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